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GM이 군산공장 하청 비정규직 직원들에게 근로계약 해지를 휴대폰 문자로 통보했습니다. 연쇄 해고 사태가 우려됩니다. 새만금 개발공사 설립법안이 드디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탄소산업진흥원과 연기금 전문대학원 설립은 보류됐습니다. 설립자 비리로 얼룩진 서남대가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재산 환수와 공공의대 설립 등 남겨진 과제가 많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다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한국GM 군산공장이 폐쇄 절차를 밟기 시작한 가운데 사내 비정규직 하청 근로자 200명가량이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구조조정의 첫 희생양이 된 이들은 회사가 자신들과 아무런 논의 없이 핸드폰 문자 한 통으로 해고를 결정했다며 분개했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한국GM 군산공장에서 일하는 하청업체 근로자들이 군산시청에서 회사에 항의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난 26일 회사 측이 이들에게 일방적으로 해고를 통보했기 때문인데 어떤 협의도 없이 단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전부였습니다. 군산공장 폐쇄를 이유로 오는 4월부터 근로계약을 모두 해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단 한 통의 문자로 10년 이상 땀 흘려온 일자리를 잃게 된 정규직 직원들은 말을 이을 수 없을 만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쪽 사람들은 나름대로 어떤 생계 보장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주고 희망퇴직을 실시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문자 한 통으로.
더구나 단지 정규직이 아니라는 이유로 회사는 이들에게 퇴직 위로금과 상여금을 단 한 푼도 주지 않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생활을 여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파산 신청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비정규직 근로자들은 그동안 정직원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임금을 받으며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았는데 돌아온 건 해고 통보였다며 정부의 대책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GM 노조는 어제 서울 광화문에서 군산공장 폐쇄 철회와 구조조정 중단을 요구하는 결의대회를 열고 청와대 앞까지 행진을 벌였습니다.
노동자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너무 억울하고 해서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체 조합원들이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습니다.
인천 부평공장에선 노사 간 임단협 교섭을 진행했지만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했습니다. GM 측이 제기한 군산공장 직원의 희망퇴직 기한은 다음 달 2일. 본사뿐만 아니라 부품업체와 하청업체의 해고 도미노가 현실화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도내 경제인들이 한국 GM 군산공장 정상 가동만이 해법이라며 정부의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도의회도 군산공장을 둘러싼 정쟁을 우려하며 폐쇄 철회와 고용 안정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군산공장 정상화 방안을 즉시 마련하고 실행하라. 실행하라! 실행하라! 실행하라!
도내 경제인들이 한국 GM 군산공장의 정상화만이 침몰하는 전북 경제를 구할 수 있다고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재정 지원은 반드시 군산공장 정상화를 전제로 진행돼야 한다며 군산 버리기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부평과 창원공장 가동률만을 끌어올리기 위한 정부 지원이 이루어질 경우 강력한 대정부 투쟁도 예고했습니다.
지역 상공인 모두는 대정부 투쟁을 비롯하여 단호히 대처해 나갈 것을 분명히 밝힌다.
경제단체가 이처럼 강경하게 나서는 것은 부평과 창원을 볼모로 손을 벌리는 GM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다급함 때문입니다. 지금도 정상 가동되는 부평과 창원은 그대로 두고 군산에 신차를 배정하는 것이 순리라는 것. 다음 주 중에 청와대와 국회 각 정당을 잇따라 방문해 입장을 전하고 광화문에서 규탄 집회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의회도 군산공장 정상화를 거들고 나섰습니다. 군산공장 폐쇄 결정을 즉각 철회하고 가동률 향상을 위한 신차 배정과 전기차 생산 라인 전환이 해법이라는 것입니다.
지난해보다 2, 3배 이상 정상화를 위한 신차 배정 및 전기차 생산 라인으로 전환하는 등의 현실적인 조치를 단행해야 한다. 실직과 5만 명 이상의
이들은 또 정치권이 군산 사태를 정쟁에 이용하지 말고 합리적인 해결책 마련에 힘을 모아야 한다며 차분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GM 군산공장 폐쇄 절차 강행에 대비해 노조 측이 자산 무단 유출 감시에 착수했습니다. 한국 GM 군산공장 노동조합은 회사 측이 공장 내 부품 반출을 허용하면서 공장 폐쇄 절차가 시작됐다는 일부 언론 보도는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지만 만약에 대비해 회사 자산 외부 유출을 24시간 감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노동조합 집행부로 감시단을 꾸려 공장의 장비나 설비, 회사 부품 등이 무단으로 반출될 경우 원천 저지하는 등의 대응책을 마련했습니다.
정부가 GM 사태로 위기에 몰린 군산 지역 경제를 위한 범정부 차원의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습니다. 태스크포스는 기획재정부 1차관과 산업통상자원부 차관이 공동팀장을 맡아 지역 경제 영향을 점검하고 대응 과제를 발굴하는 등 범정부 대책 수립을 총괄할 방침입니다. 새만금 내부 개발을 집행할 새만금 개발공사 설립 법안이 드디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전북 현안을 담은 나머지 두 개 법안은 무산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박찬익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지지부진한 새만금 내부 매립과 개발을 공공주도로 속도감 있게 진행하기 위해 새만금 개발공사를 설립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석 달 전 이미 소관 상임위 심사를 마쳤지만 그동안 법사위에 발이 묶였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반대 때문인데 어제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도 기관 간 업무가 중복된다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위원회와 청을 공사에다 다 들여놓기도 그게 쉽지 않을 거예요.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쉽게 통합이 되면은 공사를 만들 필요가 그럼 무엇이냐.
새만금 사업은 그동안 국무총리 소속 새만금위원회와 국무총리실 내 추진지원단, 국토교통부 산하 새만금 개발청 등 세 곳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손발이 없을 때 가졌던 역할들을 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개발공사가 하반기 설립되면 새만금 내부 개발은 한층 탄력을 받게 됐지만 나머지 현안 처리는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탄소산업진흥원과 연기금 전문대학원 설립 법안이 법사위 소위에 회부되는 등 보류됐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음 4월 국회까지 기다려야 돼 세계 법안 전체 통과를 기대했던 전라북도로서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
민주평화당과 정의당이 공동교섭단체를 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평당 정동영 의원은 민평당과 정의당이 교섭단체를 추진할 경우 무소속인 이용호 의원이 참여하기로 했고 전남의 손금주 의원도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며 공동교섭단체 구성이 가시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민평당은 14명의 의원으로 교섭단체 구성이 어려워지자 의원이 6명인 정의당과 공동교섭단체 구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의 핵심 공간인 경기전에 관광객들을 위한 볼거리가 대폭 확충됩니다. 전주시는 올해 7억 3천만 원을 투입해 수복청 공연과 경기전 수문장 교대식 등 문화재를 활용한 다양한 문화관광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전주시는 특히 체류형 관광객을 늘리기 위해 왕과의 산책과 문화재 야행 등 야간 기행 프로그램을 적극 발굴할 방침입니다.
도내 사립대 교수이자 유명 시인이 여고생 성추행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충남 홍성경찰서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시인 A씨를 입건하고 지난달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11월 고속버스 안에서 여고생 B양의 허벅지를 한 차례 만진 혐의를 받고 있는데 경찰 조사에서는 B양이 몸에 기대어 잠을 자 잠을 깨우기 위해 허벅지를 손가락으로 찌른 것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설립자 비리로 바람잘 날 없었던 서남대가 결국 어제 문을 닫게 됐습니다. 서남대는 사라지게 됐지만 비리사학의 재산을 환수하는 문제와 공공의대를 설립하는 일까지 남겨진 과제도 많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모두 떠난 서남대 교정이 황량한 모습입니다. 직장을 잃은 교직원들은 막바지 짐을 챙기고 대학의 자료를 이관받는 사학진흥재단 직원만이 교정을 분주히 오갈 뿐입니다. 전남북을 아우르는 내륙의 거점대학을 표방했던 서남대가 개교 27년 만에 문을 닫는 순간입니다. 교비 330여억 원을 횡령한 설립자를 상대로 투쟁하고 정부의 폐교 방침을 되돌리기 위해 힘써온 서남대 구성원들은 폐교라는 현실 속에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몸담고 있었던 학교를 이제 떠나는 심정인데요. 개인 비리로 인해서 이렇게 모든 학생들이라든지 구성원들이 뿔뿔이 흩어진 거에 대해서 참 착잡한 심정을.
최대 1,000억 원으로 추산되는 서남대의 남은 자산은 임시이사들이 선임한 청산관리인이 처분하게 됩니다. 우선 200억 원가량은 교직원 체불임금으로 지급될 예정인데 나머지 800억 원은 지금으로서는 법인 정관에 따라 설립자 일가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지난해 국회에 이른바 비리사학재산 환수법이 제출됐지만 일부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반대로 처리를 장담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비리사학의 남은 자산이 비리재단에 돌아가는 문제는 서남대를 통해 그 부당함이 널리 알려졌지만 서남대 폐교 이후에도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남대를 대신해 남원에 공공의대를 설립하는 방안이 급부상하고 있는 점은 지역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직접 설립하거나 서울시립대가 남원 캠퍼스를 조성하는 안이 유력한데 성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만큼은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의대 그리고 지역과 같이 갈 수 있는 학과를 존치해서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작은 대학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남원 시민들이 공공의대 유치추진위원회까지 꾸린 가운데 정부의 의대 설립 청사진이 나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비리사학의 재산을 국고로 환수하는 법안이 어제 국회 법사위에 상정됐지만 보류됐습니다. 서남대의 경우 정관에 따라 800억 원에 이르는 잔여 재산이 설립자 가족이 관리하는 학교법인에 귀속되는데 이번 사립학교법 개정안은 이처럼 비리로 인해 폐쇄되는 학교 재산을 국고에 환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제 보류된 법안은 법사위 소위에 회부돼 4월 국회에서야 다시 다뤄질 전망입니다. 서남대 폐교 사태를 맞은 남원시가 공공보건의료대 설립과 의대 정원 유지를 촉구했습니다. 남원시 대학유치추진위원회는 기자회견에서 서남대 폐교를 막지 못해 안타깝다고 밝히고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보건의료대학은 반드시 남원에 설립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역에 대한 최소한의 의료 서비스 제공과 지역 균형 발전을 목적으로 인가를 받아 내륙 서남권 사학에 대한 국고 환수 규정이 개인 재산권을 침해할 우려가 남은 절박함 그대로이며 지난 6년간의 노력에 대한 허탈함과 상실.
또한 의료 취약지인 지리산권 서비스 확충이라는 서남대 의대 설립 취지에 맞게 의대 정원 49명은 남원에 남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 개헌안 준비 작업을 맡은 국민헌법자문특별위원회가 어제 도내 8개 시민사회 단체 대표와 함께 지방분권과 기본권 확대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특히 지방분권의 가치가 헌법에 충분히 반영돼야 한다는 의견이 이어졌으며 시민들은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도 정부 개헌안 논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동부 내륙권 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남원 인천공항 시외버스 노선이 드디어 운행됩니다. 익산 제3산업단지에 2개 기업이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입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군 소식 정태후 기자입니다.
남원에서 인천국제공항으로 바로 가는 시외버스가 오늘부터 운행됩니다. 하루에 4번 왕복하는 리무진 버스는 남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게 되며 운행 요금은 29,500원입니다. 이번 운행으로 남원 시민은 물론 순창과 구례 등 인근 지역 주민들의 인천공항 접근성이 한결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들께서 인천공항을 이용하실 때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편리하게 공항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익산시는 강소기업 두 곳과 160억 원 상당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의류 전문 제조업체인 GNG 엔터프라이즈는 제3일반 산단에 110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건립하고 서울 금천구에서 사업장을 이전하게 됩니다. 인천에 소재한 우일 특수전공도 50억 원을 들여 기계부품 제조 공장을 내년까지 완공하게 되며 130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완주군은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이달부터 6월까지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토요일에도 운영합니다. 완주농업기술센터는 또한 평일 운영 시간도 1시간 앞당겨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연장하고 주말에도 낮 12시까지 운영해 농기계 임대와 반납을 도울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태호입니다.
과거 성매매 집결지 전주 선미촌의 문화재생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오는 5월까지 선미촌을 포함한 서노송 예술촌 조성을 위한 실시 설계 용역을 마치고 옛 성매매 업소 두 곳을 매입해 문화예술인들의 창작 공간인 아트빌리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건산등로 선미촌 구간에 기반시설을 구축하고 특화거리로 조성해 문화복합시설로 탈바꿈시키고 운영 프로그램도 발굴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전북 도립국악원은 오늘 부안문화원 야외 마당에서 무술년 정월대보름 공연을 선보입니다. 태권도의 매력을 담은 퍼포먼스 모던 태권도 퀵스가 오늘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펼쳐집니다. 로맨스 코미디 연극 어쩌면 로맨스가 오늘부터 전주 한해랑 아트홀에서 공연됩니다. 문화 영토 판이 삶과 죽음을 소재로 한 연극 일상 다반사를 내일부터 소극장 판 무대에 올립니다. 진안 음협협회가 마련한 앙상블 코코펠리 초청 공연이 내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제99주년 3.1절 기념 행사가 오늘 도청을 비롯한 도내 곳곳에서 열립니다. 국가무형문화재 보유자의 작품 등을 전시하는 무형문화재 기념관이 오늘 국립무형유산원에서 개관합니다. 달집 태우기 등 정월대보름 행사가 오늘 완주군 이서면 앵곡마을에서 진행됩니다. 부안 청림천문대는 정월대보름을 맞아 오늘 부안읍 매창공원에서 민속제 행사와 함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전북현대가 오늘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울산과 K리그 클래식 개막 경기를 치릅니다.
3월 1일 목요일 전북권 날씨입니다. 3.1절인 오늘 전라북도 지역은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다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5도, 장수 3도 등 3도에서 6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비는 5에서 20mm가 더 내린 뒤 차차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전해상에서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전주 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